롯데의 홈런 타자 황성빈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일단 축하드립니다, 황성빈 선수.
네, 감사합니다.
오늘 무슨 날이네요, 황성빈 선수. 오늘은 황성빈 선수의 날 아닙니까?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야구를 하다 보면 이런 날도 있는데 오늘은 정말 두 경기에서 짜릿했습니다.
네.
어땠습니까, 오늘?
그냥 제가 백업 역할을 하고 있을 때 이런 기회가 왔을 때 꼭 잡자 하고 준비를 잘했던 게 오늘을 조금 결과로 나온 것 같아서 기분 좋습니다.
자, 황성빈 선수, 전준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코치.
정말 저는 오늘 황성빈 선수 홈런 치는 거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네.
본인이 한 경기에 두 개의 홈런을 친 적이 기억이 있는가요?
한 번도 없습니다.
정말 오늘 손맛이 어땠습니까? 첫 번째 홈런 나왔을 때 손맛이 어땠어요?
첫 번째 타구는 잘 맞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솔직히 제가 친 타구가 어디로 갔는지 몰라가지고 홈런인 거를 제가 몸소 느끼기까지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그랬나요?
네.
<laughs> 근데 저는 두 번째 홈런을 좀 더 높게 평가하거든요.
네.
혹시 두 번째 공이 구종이 어떤 건지 기억나시나요?
체인지업 조금 낮은 공이었.
그렇습니다. 지금 체인지업 볼 낮은 공인데 그거를 발사 각도를 황성빈 선수가 만들어내서 홈런을 만들었거든요. 그런 기술은 어떻게 만들어진 겁니까?
이제 제가 그 타격 파트 코치님께서 많이 도와주신 것도 있고 특히 이문 코치님께서 이제 타석에 붙어가지고 잡아 당겨도 충분히 좋은 타구를 보낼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고 저한테 밀어주셨던 게 오늘 그게 결과로 나왔던 것 같습니다.
제가 그 말씀 지금 드리려고 그랬거든요.
네.
황성빈 선수가 카운트가 몰렸을 때 1루 쪽으로 도망가면서 좌측으로 타구를 보내잖아요.
네.
근데 지금 스윙 자체가 완전히 풀스윙으로 지금 타격을 완전히 다 이루고 나서 지금 좋은 타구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이렇게 좋은 타격을 영향력을 준 코치가 혹시 있나요?
많은 코치님분들께서 도와주신 건 사실이지만 특히 타격 파트에서 이문 코치님이 저한테 시간도 투자 많이 해주시고 백업 역할 하고 있던 저를 절대 놓지 않아 주셨던 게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자, 황성빈 선수, 좀 이 자리 빌어가지고 그동안 지금 LG전에서 지금 롯데의 어떤 분위기를 지금 만들어주고 있잖아요.
네.
LG전 스타팅 나가면서 지금 롯데의 연승도 만들어주고 있고 연패도 끊어줬었고요.
네.
그래서 황성빈 선수가 경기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 선수일지 그 말을 한번 전해줄 수 있을까요?
저희가 이제 비시즌부터 보다 많은 경기를 이기기 위해서 다들 노력해왔고 이제 제가 시합에 나갈 때는 보다 출루를 많이 하는 게 팀에 큰 도움이 된다 생각하고 그리고 팀 분위기가 좋지 않을 때도 제 스스로 텐션을 줄이지 않는 것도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몫이라고 생각해가지고요. 잘 준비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거기다가 사실 이제 황성빈 선수가 홈런 타자가 아니기 때문에 맞는 순간 홈런 타자 다 직감을 하고 서서히 뛰는데 황성빈 선수는 세 경기 모두 열심히 뛰더라고요. 딱 맞았을 때 느낌이 딱 오지 않았어요?
이제 솔직하게 세 번째 친 타구는 넘어갈 줄 알았고요.
아, 그래요?
아하, 예.
<laughs>
아무래도 제가 홈런을 많이 치는 타자가 아니다 보니까 담장을 넘어가고 공을 확인하는 데까지 시간이 좀 오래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거기다가 오늘 보면서 또 유심히 봤던 부분이 사실 황성빈 선수는 정말 열심히 하는 플레이를 하는 것밖에 없었는데 그게 살짝 이제 자극이 되면서 아쉬움게 이제 도마에 올라섰던 모습인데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오늘 굉장히 신중하더라고요. 어떻습니까?
오늘 솔직하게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은 오늘 제가 친 좋은 타구 그리고 홈런도 결코 우연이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예. 예, 예.
제가 노력해왔던 게 결코 틀리지 않았구나 다시 몸소 느끼게 되고 조금이나마 이렇게 오늘 경기로 보상받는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열심히를 하고 또 그런 플레이가 또 본보기가 되고, 예. 그리고 이제 서로 윈윈하는 또 메인하는 플레이가 되면서 더 성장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런 부분 때문에 뭐 사실은 나는 열심히 하는데 그게 선수들에게 자극이 되고 이래서 좀 속상한 부분도 있었을 것 같아요.
속상한 부분도 당연히 있지만 이제 제가 보다 조금이나마 의심을 살 만한 행동을 하지 않는 것도 중요하다 생각하고요.
예.
계속 지금 이 기분, 이 생각 잃지 않고 시합에 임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멋진 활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황성빈 선수.
축하합니다.
네.
네, 준비됐습니다.
롯데의 1번 타자로 서서히 살아나고 있는 윤동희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윤동희 선수 일단 축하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예, 기분 좋죠?
네, 오늘 이겨서 진짜 기분 좋습니다.
예, 이제 롯데가 처음으로 3연승을 만들었고 분위기가 서서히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롯데의 분위기?
일단 연승을 가져왔기 때문에 무조건 분위기가 좋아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위기 다음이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8연패 이후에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좋은 분위기 잘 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사실 금요일 경기에서요. 김태형 감독이 비디오 판독 항의를 하면서 퇴장을 알면서 바뀌지 않을 걸 알면서도 거칠게 항의를 했잖아요. 그러면서 승리를 따냈습니다. 그게 선수들에게 어떤 자극이 됐습니까?
자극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안 그래도 아무래도 감독님이 나오시는 경우가 흔치 않은데 오히려 그런 모습을 보고 저희가 더 이겨야겠다고 마음을 먹었던 것 같고 그 타이밍 좋게 훈이 선배님께서 안타 쳐주셔가지고 그때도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윤동희 선수가 사실 지난 시즌에 전반기에 좋았다가 이제 올 시즌 전반기에 좀 주춤하기 시작을 했잖아요. 근데 지금 보면 좀 페이스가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일단 잘 안 될 때 뭐 감독님이나 뭐 코치님 선배님들이 너무 많이 잘 도와주셔가지고 제가 또 제 감을 찾을 수 있게 된 것 같고요. 앞으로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네.
자, 저는 저 윤동희 선수, 저는 하나만 물어보겠습니다. 타격 부진이 본인이 생각할 때는 어떤 부분에 문제가 생겨서 타격이 부진했다고 생각을 하나요?
일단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배트가 조금 뒤로 많이 처지고 타이밍이 많이 늦었었고요.
네.
또 멘탈적으로 생각해보면 아무래도 작년과는 다르게 제가 개막전부터 시즌을 치러 왔었고 그렇게 준비를 해왔었는데 아무래도 스스로 좀 부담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잘 떨쳐내고 했었어야 되는데 뭐 그런 게 잘 엮이면서 잘 안 됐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멘탈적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그런 부분을 저는 윤동희 선수가 상당히 멘탈적으로 강한 선수라고 판단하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에서 슬기롭게 잘 넘기시고 또 하나 타격을 할 때 왼발을 디딜 때 상체가 조금 앞으로 쏠리는 현상이 저는 발견을 했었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보완하는 거는 있었나요?
네, 아무래도 이제 감독님이나 뭐 타격 코치님께서 말씀하셨고요. 그 부분을 수정하면서 지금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타격 포인트가 좀 앞으로 왔나요, 지금?
네, 아무래도 중심이 앞으로 쏠리는 현상이 줄어들다 보니까 제 포인트도 잡히고 타이밍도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언제부터 지금 타격 자세가 경기 때 빠른 공이 인필드 안으로 이제 보낼 수 있는 게 자신감이 생긴 게 언제부터 그런 느낌이 왔었나요?
금요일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저 이번 주.
LG전요.
네네네.
그때 3안타 쳤었죠?
네, 그 전 목요일부터 이제 천천히 좀 맞기 시작했던 것 같고요. 금요일부터 좀 제가 자신감을 얻었던 것 같습니다.
윤동희 선수가 작년에 좋았었던 거는 투스트라이크 이후에 미리 디뎌놓고 컨택 위주로 했었거든요. 그 자세가 지난 금요일 날 LG전에 3안타 치는 날에 마지막 타석에 그 자세가 나왔었거든요. 그리고 올 시즌에는 투스트라이크 이후에도 풀스윙을 가져갔었단 말이죠. 그런 부분도 역시 어떤 타구를 좀 멀리 보내려고 하는 생각이 있어서 그런 건가요?
네, 작년에는 제가 투스트라이크 때 투탭을 많이 이용했었는데 제가 좀 장기적으로 생각해보고 좀 멀리 보면서 생각해보니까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또 올해 목표가 제가 작년보다 강한 타구를 만드는 게 목표였어가지고 올해는 잘 사용하지 않기로 마음 먹었었습니다.
네네. 네. 그래요. 네, 아무튼 올 시즌 지금 힘든 상황에서도 연승한 거 축하드리고 끝으로 우리 팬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일단 저희 계속 연패 속에서도 어떻게 보면 계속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너무 저희도 감사할 따름인데요. 이제 연승을 달리고 있으니까 저희도 팬들 성원에 보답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해서 계속 승리 가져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윤동희 선수 이제 3연승을 만들었잖아요. 기분이 좋잖아요.
끝나고 어디로 갑니까? 뭐 할 거예요?
집 가서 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바로 집에 가나요?
오늘 두 경기에서 조금 피곤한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예. 집에 가서 푹 쉬시고 앞으로 경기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멋진 플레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